곤충 퀴즈 내는데 가볼래?
그래. 나 곤충 잘 알아.
아, 나 문제 내는 거 어려운데?
아니야. 엄청 쉬워.
해보자.
난 할 수 있어. 맞아, 나도 할 수 있어. 나 다 맞을 거야.
어.
당연히.
나는 3번 강한 턱.
나도 강한 턱. 난 딱딱한 등딱지.
C.
강턱. 거대한 뿔 아니야?
아, 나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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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 아, C 맞네.
B야, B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지, 뒤에는 B지.
아니야, 나 처음부터 강한 턱이었어.
아니야, 삐삐삐삐 아씨네 이랬잖아.
머리가.
응, 새쌍. 삐 삐 삐 나 삐 삐 삐 삐 삐 삐 삐 삐 삐지.
곤충에 뭐.
이거 학교에서 다 배웠지.
나는 D, D.
아, 틀렸어.
10개 다.
틀렸어. B. 봐봐. 개미가 새쌍이잖아.
사마귀.
배신 뭐야?
뭐라 생각해?
나 C. 나 C.
나는 B.
B에 배신.
B.
어? 나 두 개 맞췄지롱.
아, 재미없어. 안 해. 따라와. 안 거 할 거야. 야, 주디. 너 진짜 이런 모습 처음이야? 곤충 퀴즈 문제는 주디의 승리!
나도 두 개나 맞췄지롱.
넌 졌어!
나 이겼어. 우리 그렇게 싸우고 있을 거야. 재밌는데 놀러 왔는데.
야, 근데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주디랑 봄이랑 싸우면 누가 이길까?
응. 나지. 나지.
에이!
안 봐도 알잖아요, 여러분. 당연히 내가 이기지.
그러면
그러면 이렇게 하자. 저 워터 범퍼카를 타고 나는 사슴벌레 할게. 나는 보미는 그 장수풍뎅이.
그러면
장수풍뎅이 이렇게 뿔로 뻥 하면 눈을 뻥 뜨는 거야. 근데 그건 지금 사람으로 해서는 내가 이길지도 몰라.
자, 그러면 지금부터 장수풍뎅이 대 사슴벌레 대결이 펼쳐지겠습니다.
대박 재밌어.
사슴벌레 이길 수 있겠어요?
네, 저 응원해주세요.
파이팅! 파이팅! 장수풍뎅이를 대표해서 이번 대결 이길 수 있겠어요?
당연하죠.
그래요. 준비 시작!
에이, 이게 뭐야? 대박. 뭐야?
오! 사슴벌레 대 장수풍뎅이의 대결.
아하!
왜 돌기만 해? 공격해야지.
공격하고 있잖아.
오! 재밌겠는데요?
저리 가!
지금
이건 내가 1등이다.
<laughs> 자, 남은 시간은 1분!
<laughs> 예?
1분! 저기 벽 짚고 돌아오게 하자. 준비, 시작, 출발! 오, 범위가 빠르다!
아니, 이거 근데
오, 돌아와야 돼!
아니야, 벽지.
봄이의 승리인가요? 장수풍뎅이의 승리인가요?
안 돼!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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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안 돼, 지혜야, 하지 마!
아하! 이렇게 해서 장수풍뎅이의 승리!
승리!
드디어 3라운드 주디와 봄이의 대결! 이 붕붕카를 타고 5바퀴를 돌면 되는데 먼저 들어온 사람은 먹을 수 있어.
뻥!
알겠지? 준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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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!
네.
5바퀴를 돌면 되는 거예요. 오, 잘 달리는데! 오! 보이잖아! 우후! 오! 잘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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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뭐예요?
아, 나 못 먹겠다.
운전 왜 이렇게 잘하지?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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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우리 봄이가 추월하나요?
우와, 우와.
오!
안 돼!
오, 주디!
좁다, 좁다!
빠른데! 4바퀴 성공! 마지막 한 바퀴입니다! 과연 역전을 할 수 있을지? 오! 오! 봄이의 승리! 봄이의 승리! <laughs> 장수풍뎅이 세레머니 한번 보여줘.
어이, 빵! 빵!
아, <laughs> 그렇게 할 거야? 자, 그러면 이제 약속대로 먹으러 갈까?
좋아! 뭐야?
너 안 먹어봤어?
응.
내가 먹게 해줄게. 가자, 출발!
출발! 아, 좋겠다.
이게 바로 소떡, 소떡이야.
소고기 떡?
<laughs> 아니, 소세지랑 떡.
소세지잖아. 소세지. 아하.
아, 뽀미야, 나는 진짜 봄이를 엄청 사랑하고 난 너의 팬이야.
응.
그것만 알아줘, 알겠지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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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어? <laughs> 너 저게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?
나한테만 준대.
어? 나는!
뭐잖아. 걔야, 내가 너한테 줄까? 나 도망갈 거야.
어.
안 빼.
<laughs> 아, 진짜 안 줄 거야?
응.
하나 먹게. 안 돼?
응.
주디야, 너 내 편 아니야? 너 봄이보다 나를 더 오래 봤잖아.
아, 너무한다.
난 떡이랑 소세지랑 다 먹었어.
그래, 맛있게 맛있게 먹어라. 괜찮아. 지금 봄이랑 주지랑 한 판이 되어서 하지만 여기에 있는 전 세계에 있는 많은 곤충들은 내 편일 거야. 친구들, 신비한 세계 곤충 박람회가 8월 19일까지 킨텍스에서 이어진다고 하니까 친구들도 꼭 와보세요. 곤충을 직접 만나고 이렇게 맛있는 소떡소떡도 먹을 수 있어요.
응? 아! 도둑, 도둑, 도둑!
<laughs>